안녕하세요. 내집장만TV 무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나와 있습니다. 중동에서 제일 큰 사이즈로 나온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방 두 번째나 세 번째 방도 다 자녀분들한테 주셔도 될 법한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현관부터 볼게요. 자, 이쪽은 현관이고요. 딱 보시면은 앞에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 시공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. 자, 현관 자체 사이즈가 그래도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현관에서 혼잡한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중문은 슬라이딩 삼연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단열과 소음 차단 효과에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는 이렇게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세탁실로 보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여기 말고 방 베란다에다가 놓게 되면은 이쪽은 따로 그냥 주방 옆에 베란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거실입니다. 자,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사이즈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상단부 보시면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 대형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소파 자리입니다. 지금 어, 약간 좀 곡선형 소파를 사 인용짜리 설치를 해놨는데요. 자, 이러고도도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이 공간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육 인용 아니면 혹은 사 인용에다가 카우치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은 어, 스마트 비디오 월 패드라고 해가지고 훨씬 더 고급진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쪽 보시면은 템바보드랑 이렇게 필름으로 시공되어 있는 아트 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거리감이 꽤 있기 때문에 팔십오 인치 설치하셔도 딱 적당한 사이즈로 잘 보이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상단부 보시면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 굉장히 큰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. 자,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하단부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총 네 칸 되어 있습니다. 주방 마저 한번 더 볼게요. 자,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아니면 키친비 쓰리도어 냉장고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, 이쪽 보시면 수전이 있는데요. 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싱크대가 총 두 개예요. 그래서 뭐 애벌 설거지, 그 다음에 한 번 더 설거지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이쪽은 광파 오븐 겸 전자레인지 기본으로 옵셔널로 들어가는 공간입니다. 자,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상부 쿡탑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가스관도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하부장도 마저 더 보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많은데, 이쪽 특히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그러면은 각 방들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안방이고요. 자, 열한 자, 열한 자 정도 사이즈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상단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까 열한 자, 열한 자 정도 나오는데 이 안쪽에 살짝 더 들어간 공간은 제외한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추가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시스템 행거 시공되어 있고, 이쪽에는 이렇게 파우더룸 사용할 수 있게끔 화장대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는 부부욕실이고요. 보시면 환기창 있고요. 그 다음에 샤워기, 세면대, 젠다이 시공, 양변기, 수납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메인 욕실 보고 설명 더 드릴게요. 자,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여기는 욕실이 이제 휠체어가 들어간 사이즈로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욕실이 큰 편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코너 선반 두 개 되어 있고, 이렇게 샤워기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수납장 있고요. 젠다이 시공, 세면대, 양변기, 그 옆으로 스프레이건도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바로 뒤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거실과 각 방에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동답게 약간 좀 고급지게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, 어, 길이가 최고 사 미터 이상까지 나오는 공간입니다. 자녀분들 방 하나만 쓰신다면 무조건 이쪽으로 추천드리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자, 아홉 자, 아홉 자 이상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결코 작은 편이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자녀분들 둘이셔도 솔직히 이쪽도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쪽 보시면은 수전 이렇게 나와 있고, 보일러 공간, 이쪽은, 어, 방화문으로 해서 이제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 대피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녀가 두 분이시면 이쪽에도 방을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세탁기 때문에 약간 좀 혼잡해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저 앞에 보이는 세탁실에다가 세탁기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입주금 천만 원에 부천 중동에서 가능한 아파트입니다. 네, 스프링클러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각종 안전시설에도 많이 신경을 쓴 아파트고 주차는 당연히 백 퍼센트, 중동역은 도보 칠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.